네, 오늘의 코인 수요일 시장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범석의 STO 레볼루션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실 대표님 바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범석입니다. 요새 뭐 분위기가 좋죠?
네, <laughs> 1억을 돌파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이런 분위기들이 좀 있어서 어제 이제 제가 굉장히 기뻐했었는데 또 어제 나오신 퍼즈님께서는 크게 의미 없다. 또 그렇게 또 <laughs> 말씀하셔서 좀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그 얘기를 이제 좀 해보고 싶은데, 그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작년 한 가을 여름쯤에 내가 돌이켜 봤더니 내 머리 길이와 비트코인 가격이 비례하는 것 같더라.
네. <laughs> 네. 네. <clears throat> 저 그 얘기 기억납니다.
기억나죠?
네.
그때부터 제가 이제 안 자르겠다, 다듬기만 하고 자르지 않겠다 한 이후부터 계속 올랐어요.
아, 그래서 계속 기르고 계신가요? 네.
예, 계속 있고 요즘
자를 때 꼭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꼭 말씀드리고 이제 자르도록 할 거고, 이제 방송했던 내용들 보더라도 지지난주에 비트코인 역대 최고가 눈앞 했더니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고, 지난주에 1억 원 눈앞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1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네. 그쵸. 네. 돌파를 했죠. 네.
뭐 누구나 얘기할 수 있었던 얘기다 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댓글도 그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지난주 방송에 대한 이제 너튜브에서 이제 coincast에 이제 녹화본이 올라가잖아요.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댓글 중에 하나가 뭐 식상하다, 뭐 다 아는 내용을 뭐 또 얘기하느냐라고 했는데, 저 상당히 반가운 반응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이제 뭐 NFT다, 뭐 코인이다 얘기했을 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는 얘기가 가장 가슴에 아팠는데, 일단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 식상할 정도니까 이제 충분히 이제 학습을 하고 있는 분이라고 보여지고 그 측면에서도 좋고, 일단 뭐 제가 얘기했던 내용이 이제 공감을 하는 부분이구나, 뭐 그런 면에서 좋았고, 또 하나는 이제 어렵습니다.
아, 그쵸. 맞아요.
사실 얘기하고자 하는 범위와 깊이를 이제 결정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데, 뭐 그런 반응들을 해주시면은 앞으로도 이제 계속 반영을 해갈 거고요. 지금 이제 또 하나 이제 주목해야 될 건, 이제 사실 작년에 이제 ETF 신청을 막 들어갔을 때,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이 막 들어갔을 때, 만약 이게 승인이 된다면은 역사적인 해가 될 것이다라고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동안 언론에서는 이제 특별히 이제 그렇게까지는 얘기하는 모습을 못 봤는데, 1억이 이제 돌파를 하고 나니까 이제 역사적인 한 해가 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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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서야 나오는 거죠.
이제서야 이제 나오고 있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그러면 좋고, 뭐 또 하나 상징적인 숫자는 또 코스피 거래량의 2배가 넘었다고 합니다.
거래대금을 뛰어넘었다까지는 봤는데 그게 2배나, 세상에.
2배라고 합니다. 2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며칠 사이에 또 2배가 됐나 보네요. 그죠?
지금 엄청난 거고, 그래서 지금 하여튼 시장은 좋은데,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비트코인은 올랐는데 아직까지는 뭐랄까요, 이제 반응들이 이제 아직 미진한데, 그래서 우리 봐야 될 거는 지금 뭐 얘기들 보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1억이니까 이제 심리적으로 3천만 원일 때는 내가 여유 자금이 3천만 원이 있어서 살 수 있었는데 1억까지 올라서 이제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네.
이런 얘기 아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좀 부담스러운 가격일 것 같기는 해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신규 진입하실 때는 고민이 솔직히 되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면 괜찮은데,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이 되는 가격이다라면 괜찮은데 1억이 있어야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있다는 거.
완전 투자 방법을 모르시는 거군요.
비트코인 한 개는 사야 될 거니까 이제 1억이나 있어야 투자를 할 수 있는 건가?
오.
이제 내게 아닌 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아직까지 있다는 거고 말씀을 드리고, 그 1억분의 1까지 쪼갤 수가 있죠.
10,000원으로도 <laughs> 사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거래소별로 이제 뭐 살 수 있는 최소 단위는 있는데 진짜 뭐 10,000원 단위로도 살 수 있으니까 이제 잘 판단을 해보시고 이제 투자에 진입을 못하는 건 아니다.
맞아요. 그게 진짜 좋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또 신규 투자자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은 쪼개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0만 원 단위로 충분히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또 블록체인만의 장점들이 지금 현재 STO 토큰으로 좀 이어져 왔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우리가 충분히 이제 쪼개서 투자를 할 수 있고 조각 투자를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그러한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내가 꼭 1억이 있어야 비트코인 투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여유 자금으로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들 좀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우리 또 할 얘기 있을까요, 대표님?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1억까지 가는 거 보고 이제 코인을 시작해야겠다 하면서 방송을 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그쵸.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민만 하지 말고 일단 우리나라의 이제 주요 거래소들이 있죠. 업비트, 뭐 빗썸, 코인원, 코빗 뭐 있는데 일단 계좌를 하나 뭐 골라서 하나를 만드시고 일단 10,000원이든 10만 원이든 돈을 넣어 보시기 바랍니다.
빗썸 있고, 그쵸.
넣어 보면 공부가 되고 공부를 하다 보면 좀 보이고 그러면 이제 또 자기 이제 뭐 한도 내에서 얼마나 또 투자를 할지 어디에 투자할지 점점 이제 시야가 넓어질 거니까 일단은 계좌를 한번 개설해 보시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요. <laughs> 네, 좋습니다. 비트코인 이제 1억 시대에 도래했는데, 자, 우리가 오늘 주제를 또 본격적으로 열어보면서 또 대표님과 다양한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범석의 STO 레볼루션 오늘 주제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비트코인 시가총액 은은 넘어섰다. 그렇다면 다음은 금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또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투자 시장에 있어서 금의 시가총액을 넘어선다라는 거는 투자 시장에서 정말 큰 자리매김을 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될 텐데, 최근 들어서 금 가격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 투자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국내 증시 투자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우리가 또 좋은 또 투자의 팁들을 얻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께 하나하나 이 이야기 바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비트코인 이제 탄생부터 또 역사적인 순간이니까 탄생이 이제 2008년도였죠.
<laughs>
사토시가 이제 논문을 했던 게 2008년부터 지금 이제 16년 만인데 16년 만에 이제 한국 돈으로 이제 1억 원을 돌파했다는 건 뭐 1억 상징적인 뭐 의미가 있죠.
논문을, 그쵸. 네. 그쵸.
1억 원이라는.
네.
그래서 1억 원 기록을 했고 뭐 그동안 뭐 굴곡이 있었고 뭐 계속 그런데 어쨌든 1억 원을 기록을 했다. 이게 16년 만에 일어났던 일이고 뭐 다양한 사건들인데 아까 엘살바도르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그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대통령 <laughs> 예 아닐까 지금은.
<laughs> 맞아요. 아, 요즘 너무 신나셨더라고요, 대통령님이.
예. 그렇죠. 그 비트코인 막 떨어졌을 땐 국가가 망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아까 수익률부터 해서 또 수익률뿐만 아니라 일단 뭐 뭐랄까요 뭐 그런 거겠죠.
네. <laughs> 맞아요. 네. 음. 음.
나의 판단, 나의 인사이트가 틀리지 않았다, 옳았다.
이 옳았다.
뭐 이런 측면에 상당히 이제 기쁠 것 같고.
언젠간 팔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그래도 <laughs> 계속 갖고 계시다가는, 네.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죠?
어떻게 운영을 할지 이제 법정 통화로서 이제 금처럼 이제 계속 갖고 가는 걸로 할지 뭐 이걸 또 뭐 투자 수단으로 활용을 하게 될지 이거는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이제 1월 달에 올 1월 달에 ETF가 승인되면서 이제 쭉쭉쭉 올라서 지금 1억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내용이 하나 있어서 지금 뭐랄까요? 지금 엔비디아라고 하면 지금 사실 그 테크계에서 뭐 또 주식 시장에서 인공지능이 지금 상당히 이제 핫한 핫한 정도가 아니라 뭐 거의 뭐 그런 주제인데 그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회사라고 할 수 있죠.
그럼요. AI 관련주. 네. 음.
엔비디아인데 우리 흔히 알기로는 엔비디아 하면은 컴퓨터에 들어가는 그래픽 카드 회사다 정도로만 이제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 AI를 위한 이제 회사다. 보니까 예전에 그 오픈 AI 설립 당시에
음.
그때 그분 누구죠? 테슬라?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laughs> 일론 머스크하고 오픈 AI 샘 알트만이랑 있는 자기들이 이제 인공지능에 대해서 개발하기 위해서 처음 시작할 때 엔비디아가 자신의 하드웨어를 써봐라 하면서 주는 사진이 있더라고요.
네. 음.
16년도에.
음.
그래서 2016년도에도 16, 18년도에 그때 이미 예, 그렇죠.
이야, 되게 귀한 사진이네요. 예.
그 연구하는데 우리 걸 써주세요.
세상에.
뭐 그런 사진을 봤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일반인들은 잘 뭐 인공지능 뭐 그냥 뭐 언젠가는 되겠거니 뭐 점점 발전하겠거니 정도였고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뭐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그래서 오늘 하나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예전에 이제 오늘의 코인에 출연하셨던 이제 토미, 예, 토미님 계셨죠.
어머. 음. 음. 그럼요. 음. 토미님. 네. <laughs>
토미님이 지금도 이제 너튜브나 뭐 인스타나 활발히 하고 있는데 재밌는 이제 비교 영상이 있어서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활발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음. 오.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과 이제 엔비디아의 이제 2015년도에 똑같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을 때 어떻게 됐을까? 엔비디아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랐고 비트코인도 이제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요걸 한번 한 50초 정도인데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시작됐습니다. 네.
이제
소리는 안 나오는데
귤색이 비트코인이고 엔비디아가 녹색이죠. 요 그래프에서 쭉쭉쭉 계속 이제 비트코인이 계속 가다가 이제 17년도에 그때 광풍이 불었을 때 쭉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18년도에
이야. 지금 주가 차트 보고 계시는 거죠, 그죠?
그렇죠.
네.
했다가 이제 2019, 20,
크게 하락을 했네요.
이제 20, 21년 이제 우리 그때 21년에 또 쭉 올랐다가 엔비디아는 이제 아직 저 밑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21년도에.
<laughs> 그렇네. 엔비디아가 참 안 올라오네요. 네.
그때 비트코인이 좋았는데 이제 22년부터 쭉쭉쭉 떨어지면서 엔비디아와 이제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왔다가 2023년이 되면서 결국은 거의 지금 같이 만나 있습니다. 같이 만나서 결국 이제 이 비트코인은 그동안 256배가 올랐고 208배가 올랐다 이런 결론인데, 물론 뭐 50배나 차이 나니까 엄청난 크게 볼 수도 있지만 250대 208 하면 또 거의 또 비등비등한 수준이고, 그렇죠.
근데 거의 비슷하고 투자 기간도 비슷하니까, 그죠? 한 9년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제 비트코인 이렇게 개별 종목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산업과 AI 산업으로 또 비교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네요. 네.
그래서 재밌는 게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 아이고, 그 다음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재밌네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시가총액을 보자면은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지금 1조 4천억 달러로 이제 글로벌 8위입니다. 8위라서 은이 지금 9위인데, 예, 이것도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실버 뛰어넘었네요. 네.
은을 넘었다는, 은이라고 하면 금, 은 해서 예전부터 가장 뭐 안전한 자산 중에 하나였고, 그걸 이제 뛰어넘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0위에 이제 페이스북, 현재 메타가 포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요 1, 2, 3, 4를 보시면 조금 1등, 2등, 3등, 4등을 보면 조금 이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도 있어, 재밌는 이제 내용을 보실 수도 있는데, 금 하면 뭐 예전부터 뭐 통화로도 쓰였고, 지금은 이제 뭐라 가치 저장 수단으로 쓰이고 있으니까 1위는 이제 <clears throat> 1위인 거고, 2위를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3위 애플, 4위가 엔비디아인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는 컴퓨터 혁명을 이끌었고, 그렇죠.
혁명이죠. 네.
애플은 사실 모바일 혁명을 이끌었습니다.
<clears throat>
3등에 있고, 4위는 지금 인공지능 혁명을 이끌고 있고, 그래서 지금 혁명이 일어난 순서대로 지금 포진하고 있다. 먼저 일어난 순서대로.
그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겠네요.
물론 그동안 이제 많은 이제 흥망성쇠가 있었지만 대표적인 기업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남았고 애플이 남았고, 그게 2, 3, 4등을 하고 있고, 지금 사실 블록체인 업계에서 뭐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할 만한 건 아직 없죠.
그죠? 없죠. 네.
없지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대표적인 자산이라고 봤을 때 지금 8위에 있고, 블록체인 혁명이 이제 일어났을 때 비트코인 자산이 아니라 다른 블록체인 기업이 어떤 기업이 나타날 것인가, 또 몇 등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것들을 이제 상상해 보면서 보면 재밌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오늘 주제처럼 이제 금까지 갈 수 있을까가 이제 주제잖아요. 그래서 금 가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면은 지금 우리가 대부분은 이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뭐 물론 투자도 하고 있지만 금이 일단은 우리가 알기로는 장신구로 쓰이고 있습니다. 장신구로 쓰이고 있고 산업 재료로도 쓰이고 있고 그리고 물론 또 투자 수단으로 쓰이고 있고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이제 쓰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금 가치 또 금 시가총액을 이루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비트코인은 지금 어떠냐?
<laughs> 음.
비트코인은 사실 지금 가치 저장 수단 플러스 또 가치 교환, 그러니까 뭐 지금 송금할 때 여러 지금 같으면 은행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단계를 복잡하게 특히 외환 송금 같은 경우에는 훨씬 어려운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가치 저장뿐만 아니라 가치 전송에 있어서 가치 교환에 있어서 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금까지 갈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또 언제 금의 가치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상당히 이제 재밌는 문제가 있는데 금에 있어서 뭐 산업 재료라든가 가치 저장 수단, 그 장신구로서 가치보다 사실은 지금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금 가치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확히 어떤 비중인지는 나와 있는 게 없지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가치 저장이나 가치 교환으로만 봤을 때 비트코인이 훨씬 편리하고 훨씬 안전하다라는 측면에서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고 보고, 근데 이제 우리는 보통 이제 관심 있는 건 단기적인 걸 보잖아요.
음. 그쵸.
사실 단기적인 건 어렵습니다. 물어보면 지금 자기 어떤 분들은 7천만 원에 사서 1억에 팔았는데 뭐 잘했냐 못했냐 사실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없죠. 네.
근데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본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그리고 참고해 주시고 계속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삼성전자 시가총액 같으면 이제 우리나라 1등이고 이제 400조니까 한 3배, 비트코인이 삼성전자 시가총액 한 서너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37조 원. <clears throat> 네.
대충 계산해 봤는데 요 정도다.
음.
뭐 SK 하이닉스, LG 엔솔 뭐 쭉쭉 있죠.
많이 올랐네요. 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상당히 뭐 이제 더 이상 뭐 무시할 수준이 전혀 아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뭐 트럼프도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laughs> 그쵸. 네.
이제 트럼프가 이제 가상자산 이제 화폐다.
그쵸. 근데 트럼프가 될 가능성도 이제 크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또 워낙 이제 말을 또 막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 무게를 둬야 되느냐 이제 어렵지만 어쨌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겁니다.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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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뉴스가 많이 나와야 한다.
아.
그때가 이제 그때인데, 지금 아직은 이제 비트코인 ETF 덕분에 기관 자금이 몰려와서 이게 저점을 끌어올리는 수준이라 이게 지금 완전히 뭐 2017년도, 2021년도에 이제 광풍이랑은 아직까지는 그 분위기는 아닌데, 지금 여기 나온 거는 이제 어떤 공무원이 이제 올린 거예요, 커뮤니티에.
음.
자기, 근데 물론 이분은 그 일단 기본 금액이 20억이었어요.
블라인드. 네.
20억을 갖고 있는데 15억치를 이제 벌어서 이제 살아간다 이런 얘기인데, 앞으로 이제 진짜 이제 불장이 왔다, 이제 진짜 불장이 왔으니까 이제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시점은 나는 뭐 100만 원만, 나는 1000만 원만 뭐 했는데 갑자기 뭐 100배, 1000배가 되었어요.
아. 아.
이런 얘기들이 나와야 되고, 물론 그런 거를 조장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게 나오는 게 뭐랄까요? 관심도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제 코인 시장에도 관심이 생기고 그리고 자금이 쏠리면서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야 또 알트코인들, 또 블록체인 스타트업들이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산업이 커질 수 있고 봐야 돼. 그래서 이제 이런 뉴스가 제가 느끼기엔 처음이에요. 얼마 벌어서 뭐 했다 이런 뉴스는 지금 요번 장애 시즌에서는 이제 처음인 것 같은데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와서 비트코인이 더 크게 관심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요번 상승장에서는 네. 네, 좋습니다. 오늘 또 비트코인 1억 원 돌파하면서 또 시장에 관한 다양한 의견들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또 한 번의 불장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또 따끈따끈한 소식들 계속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 상승 하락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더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